암, 치매 유발하는 사과와 최악의 궁합. 안녕하세요. 듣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메타웰의 건강정보 채널입니다. 아침에 사과를 먹으면 의사가 필요하지 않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과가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잘 아시죠? 그런데 사과와 이 음식을 먹고 암과 치매가 걸렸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아무리 좋은 효능을 가진 사과도 반드시 피해야만 하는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함께 먹으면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을 알아보고 함께 먹었을 때 효능을 배로 늘려 보약보다 좋게 만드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새로운 건강정보 쉽게 알려드릴게요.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서 같이 건강해져요. 사과에는 우리 몸을 지키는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특히 암 예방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암 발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 폴리페놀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소화를 촉진하고 대변의 이동을 원활하게 해주어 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이것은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기 때문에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까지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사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건강을 망치기도 합니다. 사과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궁합 첫 번째는 유제품입니다. 아침에 요거트나 우유를 사과와 함께 챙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사과와 유제품을 함께 드시면 우유 속에 부족한 비타민을 보충해주니 영양학적으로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맞습니다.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해주고 몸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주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소화기능이 약해지고 특히 역류성식도염이 있으시다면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사과의 산성 성분들은 위의 활동을 도와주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피로 회복을 시켜주는 최고의 성분인데요. 에너지와 활력을 불어 넣어주니 바로 이것 때문에 아침 사과가 보약보다 좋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과의 산 성분이 우유 속의 단백질과 만나게 되면 치즈처럼 덩어리를 만들게 되는데요. 게다가 우리의 위 속의 위산과 만나 덩어리가 더 커지게 되어버리니 소화가 더욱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장 속에서 소화되지 못하고 오랜 시간 동안 체류하게 되면 속이 더부룩한 느낌과 함께 만성 소화불량을 만들게 되고 나아가 활성산소를 만들게 되며 이것은 대장암 정말 큰 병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와 DNA를 공격해 각종 만성질환과 노화를 불러오는 주범으로 알려진 유해 물질입니다. 적절하게 생성될 경우 체내에 들어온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 유해 성분을 파괴해 우리 몸을 지켜주지만 양이 증가하면 오히려 인체를 공격하는 물질이 되는데요. 이렇게 활성산소 농도가 증가해 건강세포를 손상시키는 것을 산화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심장질환, 암노화 등 수십여 가지의 질병을 일으키는데요. 그중 가장 무서운 것은 알츠하이머의 치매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유제품을 드실 때는 사과와 함께 드시는 것을 피하시길 바랍니다.
부득이하게 유제품을 드셔야 된다면 일반 우유 대신 저지방 우유나 두유를 드시는 것이 좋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장 건강은 내 몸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척도라고 할 수 있으며 장내 미생물이 뇌와 장의 신호 역할을 해주니 장이 편안해야 뇌 건강이 좋아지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는 세로토닌의 95% 장에서 만들어지니 건강한 장과 올바른 식습관은 행복을 위한 선택입니다. 따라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골라 챙겨 드시는 것이 바로 암 예방을 위한 최고의 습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제품 대신 사과와 함께 드실 수 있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사과와 잘 어울리는 첫 번째 최고의 식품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일전에 고구마에 대해서 이야기 드린 적이 있는데요. 고구마는 팔방미인 음식입니다. 여러 가지 효능이 있지만 무엇보다 최고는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항암 효과와 성인병 예방, 그리고 젊음을 위해서 꼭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암 예방의 최고의 식품입니다. 하지만 요즘 고구마를 드시면 속이 턱 막힌 듯 답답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고구마 속에 들어있는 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장내에서 과한 발효를 일으키고 이것으로 가스가 차고 설사를 유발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사과를 드신다면 이 증상을 딱 없앨 수 있는데요. 바로 사과 속에 풍부한 식이섬유인 펙틴 때문입니다. 펙틴은 장 운동을 규칙적으로 만들고 장내 이상 발효를 억제해서 가스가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는데요. 이것은 몸속에서 물을 흡수하면서 팽창하고 끈적한 점성을 만들어 위 속에서 음식이 충분히 잘 소화되게 해줍니다. 바로 이 과정을 통해 혈당이 상승하는 것까지 막아주니 당뇨병 예방에도 사과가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펙틴 성분은 사과 껍질에 정말 많기에 사과는 꼭 껍질까지 드셔야 합니다. 사과의 항암 작용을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이 극대화시켜주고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니 앞으로는 고구마를 꼭 사과와 함께 드시길 바랍니다. 사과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 두 번째는 바로 매운 음식입니다. 빨간 빛깔의 매운 음식을 보면 군침이 저절로 도는데요. 혹시 매운 것은 맛이 아니라 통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다. 달거나 쉬고 짠 것은 음식의 맛이라고 하지만 매운 것은 혀가 느끼는 통증의 일종입니다. 매운 음식을 먹으면 입도 화끈거리고 아프다는 느낌이 날 정도로 고통스러운데 그렇다면 내 몸의 위와 장은 얼마나 아플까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매운 음식을 먹으면 속이 쓰리고 배에 통증이 있는 것입니다. 이때 매운맛을 가시게 하고 입속을 상쾌하게 하기 위해 사과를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잠깐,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사과에는 유기산과 구연산 같은 산성 성분이 가득해서 신맛을 내는 것인데요. 몸에 매우 좋은 성분들이지만 산성이라 위와 장에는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매운 음식을 먹게 되면 통증은 더 가미가 되고 위와 장에는 엄청난 자극을 주게 됩니다. 계속 함께 드시게 되면 위의 통증과 위 천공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이것이 심해지면 위암이 될 수 있기에 매운 음식을 드실 때 사과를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두 번째는 무입니다. 옛말에 가을무는 어떤 보약보다도 좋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무는 비타민C, 칼륨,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몸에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혹시 무시루떡 좋아하시나요? 우리의 조상들은 시루떡에 무를 넣어 드셨는데요. 여기에는 놀라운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무에는 떡의 전분을 분해하는 요소인 아밀라아제가 엄청 풍부한데요. 바로 이 성분이 위 벽을 지키며 튼튼하게 하고 몸속 노폐물과 발암물질을 없애주니 위의 통증과 위암을 딱 막아주는 것입니다. 게다가 수분이 많은 무와 점도를 높여진 사과의 펙틴과 비타민C가 가득한데요. 사과에도 식이섬유와 칼륨, 비타민이 매우 풍부하니 무와 사과를 함께 드시면 자연 그대로의 종합영양제를 드시는 겁니다. 아침 공복에 무와 사과를 갈아 드시거나 샐러드로 드시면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에도 좋고 사과의 새콤한 맛이 위에 자극을 주지 않으니 찰떡궁합입니다. 사과와 절대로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세 번째 음식은 바로 튀김 같은 기름진 음식입니다. 이 음식을 드시고 속이 더부룩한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일단 튀김과 전을 더욱 바삭하게 만들기 위해서 기름을 많이 사용합니다. 문제는 이 기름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열량이 매우 높아 내장 속에 만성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건강에 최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사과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음식이 소화가 되는 속도 때문입니다. 기름진 음식은 포화 지방이 많이 있어 소화가 되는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는 반면 사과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이렇게 함께 먹는 음식의 소화 시간에 차이가 나게 되면 소화의 흐름이 깨지게 되면서 장기적으로는 소화기 계통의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것은 충분히 부드러워지지 않는 음식이 위장 운동에 장애를 주고 위점막을 손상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장 내에 노폐물을 만들어서 이것은 위벽을 딱딱하게 만들고 소화불량과 담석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여기서 기능이 저하되면 영양분이 뇌로 공급되는 속도가 느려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몸에 무리가 가게 되는데요. 이것이 심각해지면 뇌신경의 문제로 이어지고 결국은 치매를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마지막 기름진 음식 대신 추천드리는 사과와 최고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최근 오트밀이 체중 감량 효과와 뇌 건강에 효능이 있다고 알려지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과와 함께 드시면 그 놀란 효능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견과류 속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은 바로 베타글루칸인데요. 이것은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딱 잡아서 배출시켜주며 피가 탁해지는 고지혈증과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방지해주는 최고의 혈관 보약인 것입니다. 또한 견과류의 지방 중에 무려 80%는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인데요. 이건 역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몸속의 만성 염증과 독소를 해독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집중해 주세요.
견과류를 사과와 함께 드시면 기적이 일어나는데요. 사과 속 펙틴이란 활성을 촉진시키고 몸속의 중금속과 발암물질을 싹 제거할 뿐만 아니라 혈관 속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몸의 독소를 쫙 빼주는 것입니다. 아침 사과가 금사과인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데요. 위가 약한 분들께 사과의 산성이 조금 무리를 줄 수 있는데요. 바로 이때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위를 편안하게 하고 사과의 영양분 흡수를 촉진시켜주니 정말 최고의 궁합입니다. 또 사과와 견과류의 풍부한 칼륨이 몸속의 나트륨을 배출시키고 혈압까지 낮춰주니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는 사과와 견과류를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최고의 식품인 사과를 잘 알고 먹는다면 100세 시대의 건강한 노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건강정보 잘 기억해 두시고 메모해 두셔서 가족이나 지인분들과 정보 공유하셔서 행복한 나날 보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메타웰 건강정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메타웰.